자, 교재 칠십일 쪽에 필수예제 이 번입니다. 일부터 팔까지 자연수가 하나씩 적힌 여덟 장의 카드 중에서 임의로 한 장의 카드를 뽑는 시행에서 육의 약수가 적힌 사건을 뽑는 A. 우리 이런 얘기 있으면 바로 A의 집합에다가 원소를 바로 써보겠습니다. 이 원소는 당연히 A의 경우에 대한 모든 하나하나 하나 케이스를 집어넣는 거예요. 자, 그러면 육의 약수가 적힌 카드는요. 일, 이, 삼, 육 이렇게 네 개죠. 그럼 그거를 A의 집합의 원소로 집어넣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사건 A와 서로 배반인 사건의 개수. 사건 A와 배반인 사건의 개수. 자, 지금 제가 이 배반인 사건이 뭔지는 모르겠으나 예를 들어 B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이 B도 어쨌건 사건이건 사건이니까 집합으로 표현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이 B가 어떤 원소를 가지고 있을지는 난 모르겠으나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지금 이 시행 자체가요. 일부터 팔까지 자연수가 하나씩 적힌 여덟 장의 카드 중에서 임의로 한 장을 뽑는 시행을 하는 거예요. 그럼 당연히 전체, 즉 표본 공간 S 전체 경우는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라는 경우들이 원소로 들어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당연히 A도 S의 표본 공간의 부분 집합이고요. B라는 집합도 당연히 표본 공간의 부분 집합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여기서 S는 표본 공간 U, 전체 집합 U, 집합에서 우리가 나타냈던 그거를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럼 B의 원소가 도대체 뭐가 들어가면 이 A와 B의 교집합이 공집합일까 생각을 해야지. 그럼 그건 뭐냐면 A가 가지고 있는 원소 일, 이, 삼, 어, 사가 아니죠. 미안해. 육. 자, 일, 이, 삼, 육을 제외한 나머지를 구성해 갖고 있으면 되겠죠. 그래서 A가 이미 갖고 있는 일, 이, 삼, 육을 빼 사, 오, 칠, 팔을 가지고만 만든 집합. B는 반드시 A와 B가 겹치는 게 없어요. 하나도. 그러면, 아, 그러면 B 집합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원소의 후보들은 이러한 녀석들이에요. 근데 얘네가 다 들어가도 되고 이게 일부만 들어가도 돼요. 왜냐면 어차피 얘네를 가지고 만든 어떠한 집합도 반드시 A와 B가 겹치는 게 없을 수밖에 없거든. 그러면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이렇게 하는 거야. 사라는 원소한테요. 야, 내가 너 B라는 집합 만들 건데 여기 들어갈래 말래?
두 가지 경우 존재하죠. 들어갈래 말래. 그럼 얘가 선택할 수 있는 거 몇 가지? 두 가지인 거고요. 오라는 원소한테 너 여기 갈래 말래 하는 거 두 가지 경우 또 선택할 수 있는 거죠. 칠이라는 원소한테도 야, 너 B 갈래 말래? 갈래 말래? 하면 두 가지 경우. 자, 팔이라는 원소한테도 너 B라는 집합 안에 들어갈래 말래? 두 가지 경우가 존재하는 거예요. 자, 그럼 어쨌건 사, 오, 칠, 팔은 모두 다 선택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이 B 집합 안에 들어갈지 말지를요. 그럼 이걸 다 곱하셔야 돼요. 몇 가지다? 이의 사 제곱까지, 즉 열여섯 가지 있는 거죠. 물론 이 안에는요, 사, 오, 칠, 팔 모두 다 B집합 안에 안 들어갈래 하는 공집합이 될 수도 있어. 근데 여기서 공집합이면 안 된다라는 얘기가 없었던 것 같은데 문제 읽어보니까 그쵸? 없어요. 아, 그러면 이 B라는 집합이 공집합일 수도 있다는 거고 공집합일 때도 당연히 A와 겹치는 게 없기 때문에 둘이 교집합은 공집합을 만족할 수 있는 거예요. 자, 따라서 B의 집합의 개수는 열여섯 가지로 존재할 수 있다. 이렇게 찾아주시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해서 필수예제 이 번까지 마무리 지었습니다. 자, 이제 저하고 칠십이 페이지 확률의 뜻에 대해서 계속 강의 보도록 하겠습니다.